안녕하세요. 광명동에서 부동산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는 광명유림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광명 사 구역 광명센트럴아이파크 오십구 타입에 대한 매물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매매는 구억 팔천만 원에서 십억 오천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는 저층 급매는 저가로 고층 로얄동 풀옵션은 고가로 형성됨을 알 수 있습니다. 전세는 주로 사억 오천만 원에서 오억 원대이며 이는 전세대출 가능 여부, 옵션 여부가 가격을 결정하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월세 보증금은 삼천만 원에서 사억 원, 월세 백만 원에서 백구십만 원이며 가장 많은 매물이 보증금 일억 원에서 이억 원, 월세 백오십만 원에서 백팔십만 원이 입니다. 매매는 십억 원에서 십일억 초반의 거래가 활발하며 신규 프리미엄과 역세권 입지로 수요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세는 사억 중반에서 오억 초반 매물이 풍부하며 조정 여지가 있는 매물은 빠른 계약이 예상이 됩니다. 월세는 선택지가 다양하여 자금 상황에 따라 보증금과 월세를 조합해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광명센트럴아이파크 오십구 타입은 신축 첫 입주 프리미엄과 초역세권 입지로 수요가 꾸준하며 전세월세 물량이 풍부해 실거주자와 투자자 모두 선택지가 많은 상황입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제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